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HLB가 주말에 좀 밀리긴 했는데 아무래도 공매도가 재개가 되잖아요. 공매도가 재개가 되는 건 때문에 다음 주부터 공매도 재개되는 건 때문에 이제 영향을 전반적으로 받는 겁니다. 그러면 HLB 입장에서는 이 공매도와 관련돼서 어떻게 움직일까요? 지금 현재 HLB가 여러분들이 개인들 입장에서는 공매도는 대부분 못하지만 대주를 통해서 공매도 대신에 대주를 통해서 대주매도로 매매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내려갈 것으로 본다면 대주를 매도를 쳐서 나중에 상환을 해서 저가권 이 차이만큼 수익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HLB도 이런 개인들의 대주가 들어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이걸 알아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HLB 입장에서 외인들이나 기관들의 공매도가 어떻게 영향을 받을 것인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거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그럼 말씀드릴게요. 여하튼 HLB는 제가 영상 꾸준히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 감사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공매도가 3월 31일부터 재개가 된다 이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부담은 좀 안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HLB의 공매도 상황은 공매도 금지가 됐을 때 이제 300만 주 안팎에서 최근에 움직였고요. 크게 변동은 당연히 없죠. 근데 이제 대차 잔고는 우리가 HLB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결국 이게 늘었다는 거는 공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물론 오늘 말씀을 제가 드리지만은 중간중간 상황 변화나 수급의 변화에 따라서 제가 보완은 계속 해드릴 거예요. 텔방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참여해 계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도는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HLB 입장 또는 HLB 생명과학 입장 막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도움을 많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HLB는 지금 우리가 재료는 지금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뭐 언제 유럽 허가가 나오고 언제쯤 다시 미팅해서 어떻게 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수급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HLB의 승인을 모토로 길게 봐서는 이제 끌고 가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근데 이제 평균적인 매수 단가가 높으면 이게 계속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흔들 경우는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리는 차원에서 비중 조정을 했다가 좀 아래쪽에서 일부는 또 사고 뭐 이런 일부 비중의 변화는 줘볼 필요가 있어요. 계속 V자로 계속 지금 가는 거는 아니잖아요. 좋게 본다 하더라도 그런 매매는 일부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매 대차 잔고를 보면은 최근에 그 3월 18일에 900만 주대에서 1100만 주대로 200만 주가량 대차 잔고가 증가했어요. 200만 주 대차 잔고가 증가했다면 여기서 공매가 나올 게 꽤 있을 겁니다. 물론 100% 다 공매로 나오는 건 아니고 시장 조성이나 유동성 공급 때문에 그 물량은 빠지겠지만 주가가 단기적으로 또 올라왔기 때문에 또 그런 부담을 가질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 개인들은 공매 대신에 대주 매도를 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생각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개인들도 내려갈 것으로 보면 대주 매도를 쳤다가 나중에 상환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 HLB는 물량이 그렇게 대주 매도를 칠 만한 물량이 많지는 않아요. 물량이 있어야 매도를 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대신증권 기준으로는 HLB 수량은 이건 뭐 일단 변화가 있겠지만은 쳐보면 수량이 좀 없죠. 수량이 없는 걸로 나오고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 증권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키움증권 같은 경우도 없어요. 지금 아직 뭐 그거는 일단 월요일부터 실시간으로 점검을 해봐야죠. 그러니까 그 신용이 HLB는 0.07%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대주매도 칠 수 있는 수량은 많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HLB는 토탈에서 공매도가 많이 나올 상황은 아직은 아니에요. 그러나 나중에는 이 공매도를 가지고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장난칠 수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예. 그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대체거래소 종목에 편입이 됐었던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어요. 그 건으로 해서 사실 거래가 많이 증가하고 좀 올라온 효과도 있습니다. HLB 같은 경우는요. 예를 들어서 HLB가 지금 200만 주가 거래가 토탈에서 됐는데 지난 금요일에 KRX 시장에서 122만 주가 된 거예요. 대체거래소에서는 80만 주가 된 겁니다. 대체거래소에서 상당히 거래가 많았습니다. 사실 예상보다. 근데 이건 처음에 도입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많은 거예요. 이제 점점 NXT 대체거래소 시장의 거래는 KRX보다 못할 겁니다. 그런 효과가 조금 이제 사그라질 수 있는 단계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직은 이제 올라왔다 본격적으로 흔들진 않았습니다만은 좀 일단 흔드는 시기가 지금 현재 좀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 매수 단가를 떨어뜨려 놔야 됩니다. 그러면 좀 일부 비중은 팔고 밑에서 잡고 하는 매매를 좀 병행을 하셔야 돼요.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승인을 보고 가는 거죠. 그건 믿어 의심치 않지만 단기적으로는 일부 비중은 그런 매매를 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부분은 제가 많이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 문자를 주세요. HLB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죠? 네. 입장, HLB 입장, HLB 생명과학 입장 이렇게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지금 조금 그 공매가 들어오면서 좀 흔드는 구간입니다. 네, 이게 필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문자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큰 수익 내세요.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예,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